LG에너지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교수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2차전지가 약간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2차전지 쪽에 대해서 지금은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 빠져봤자 솔직히 얼마나 더 빠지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걱정할 필요 없이 오히려 하락이 나왔을 때는 나는 좋은 종목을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구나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기사가 나왔는데 중국의 저가 전기차 공세에 맞불을 놓는 글로벌 차 업계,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2차전지 쪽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서 LG에너지솔루션도 기술적인 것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설마 최교수의 은밀한 주식 채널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최교수 영상을 꾸준하게 보셔야지만 우리가 다 같이 좋은 편안한 수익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LG엔솔 같은 경우 뭐 오늘 약간의 약보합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특별하고 대단하고 뭐 걱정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뭐 기관이 매도로 진행을 하고는 있지만 뭐 매도 물량 자체가 뭐 큰 것도 아니고 지금은 오히려 바닥을 찍고 상승이 나온 다음에 올라가기 위해서 힘을 모으고 있다. 왜? 5일선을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힘을 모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2차전지 쪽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여러분들 특별하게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정말 차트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지금 뭐 35만 4천원 여기서 뭐 빠져봤자 <laughs> 여러분들 얼마나 더 빠지겠어요. 그러니까 바닥권에서 오히려 우리가 좋은 종목을 샀기 때문에 그 빠지는 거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거고, 또 어제 상승이 나왔는데 오늘 쉬어간다라고 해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는 게 작년도 2월 달부터 7월 달까지 2차전지 정말 미친 듯이 상승이 나왔고, 작년 8월부터 올해 5월까지 정말 미친 듯이 하락이 나왔고, 6월 달부터 슬금슬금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는 또 이게 성장성이 담보가 되는 산업군인데 10개월가량 쉰 다음에 첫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렇게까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던 만큼 쉽게 죽지 않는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뭔가 뭐 사이즈가 적거나 뭔가 테마성으로 움직이고 성장성도 없고 뭔가 문제가 많을 것 같아. 그러면은 쉽게 죽기는 하겠지만 성장성이 담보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쉽게 죽지 않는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올 하반기 6월 달에 준비를 잘 해야지만 올 하반기에 대해서 계좌가 좀 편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2차전지를 6월 달에 우리가 얼마만큼 잘 준비를 해 놓느냐, 그거에 따라서 좀 하반기가 갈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최근에 보면은 2차전지 아직까지도 너무 좀 고평가를 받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 GM에서 이제 전기차 판매도 굉장히 판매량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북미에서 전기차 판매가 뭐 신차 효과가 나오면서 5월달에 가장 좋았고, GM도 너무나도 가장 좋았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5월달 전기차 판매량이 42%가 증가를 했고, 또 렉서스 같은 경우에도 뭐 일본 차도 굉장히 요즘에 판매가 너무 막 바쁘대요. 딜러분들이 바쁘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계속해서 판매량은 늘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지금 기사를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국에서 저가 전기차 공세에 맞불을 놓는 글로벌 차 업계, 막 중국산 저가 전기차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고 고민을 하시고 이거 이러면은 다른 데는 안 팔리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하겠지만, 지금 배터리 쪽은 하반기에 예정이 되어 있는 게 중국산 저가 LFP 배터리 탑장 중소형 국민차 개념의 뭐 2,500에서 3,500만원 수준의 차량이 쏟아질 거다라고 해서 걱정을 하셨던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맞불을 놓는다고 하잖아요. 다른 차 회사들은 그냥 멍 때리고 중국 저가 전기차가 많이 팔리는구나, 나는 가만히 있어야지 이러겠냐고요. 아니에요. 다 같이 맞불을 놓고 다 가격적인 부분도 맞춰서 같이 찍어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뭐 중국에 대해 전기 차가 뭐 이렇게 나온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중국 전기차가 나오면은 CATL 배터리를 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필요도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신차 효과가 미국 전기차 시장 전체의 성장세로 확산이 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도 역시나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지금 뭐 중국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유럽이나 미국에서 득세하기는 당연히 힘들고, 왜냐? 관세를 때려 맞으니까. 그리고 뭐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중국산 전기차를 탈까요, 여러분들? 저는 사실 중국산 전기차를 탈 바에는 그냥 우리나라 현대 전기차라든지 기아 전기차를 탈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미국이랑 한국 이런 완성차 업체들의 신차 라인업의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 없이, 그냥 지금은 완성차 업체들이 내연기관차보다 전기차를 많이 팔려고 하는구나. 전기차를 많이 팔리면은 당연히 배터리 업체들도 실적이 좋아지겠구나. 실적이 좋아지면은 당연히 주가도 상승이 나오겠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를 단순하게 뭐 10개월 동안 쉬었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로 가야 될 때다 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냥 이유 없이 오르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기본적인 펀더멘탈 기반으로 올라가고 있고, 또 미국이 하반기에는 금리를 낮추면서 전기차 할부 금리도 낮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면은 전기차 수요는 지금보다 앞으로 더 크게 늘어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이런 것들도 저는 뭐 33만원에서는 무조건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의 뭐 7% 수익이 만들어지기는 했지만 7%에 만족하지 않는다. 우리는 더 많이 먹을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7%, 뭐 5%, 뭐 1% 차이 나는데 이거 지금 사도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은 우리가 큰 그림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뭐 1% 올랐네 빠졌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도 없이, 하반기에는 이제 우리가 또 2차 전지를 가지고 잘 준비해서 수익을 만들어 내야 되는구나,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포인트적으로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최근 시장이 정말로 템포가 너무나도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내가 살려고 해서 들어가면은 윗꼬리 달고 내려오고, 또 이걸 살려고 해서 들어가면은 또 물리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모아가는 종목에 대해서는 정말로 철저하게 분할 매수를 통해서 모아 가셔야 되는 지금의 시장이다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